이재명 캠프와 호남의 도전 투표율이 결정적 변수로 떠오르다. 더불어민주당의 경선이 본격적인 국면에 접어든 가운데 이재명 전 대표이자 유력한 대권 주자는 정치적으로 쉽지 않은 과제를 마주하고 있다. 바로 민주당의 전통적 거점이라 불리는 호남 지역에서 우려스러울 정도로 낮은 투표율을 보이며 뚜렷한 무관심을 드러내고 있다는 점이다. 이재명이 승세를 이어가기 위해서는 이 같은 문제를 어떻게 극복할지가 관건이 되고 있다. 높은 득표율, 그러나 안심할 수 없는 이유. 호남에서의 경고 신호. 최근 더불어민주당의 당내 선거에서 이재명 대표는 영남과 충청 지역에서 각각 구십 퍼센트에 가까운 득표율을 기록하며 압도적인 영향력을 다시 한번 과시했다. 이는 그가 당내에서 광범위한 지지 기반과 강력한 네트워크를 보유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인상적인 수치다. 그러나 정치는 단순한 숫자의 게임이 아니다. 그것은 신뢰, 동원력, 그리고 전략적 지역에서의 정치적 생명력과도 직결된다. 압도적인 득표율을 거뒀다고 해도 이재명 대표가 안심할 수 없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정치에서의 진정한 승리는 단순한 표의 합산만으로는 이뤄지지 않는다. 그것은 무엇보다 당원들과 유권자들의 적극적인 참여, 열정, 그리고 상징적인 지역으로부터의 정치적 정당성에서 비롯된다. 그리고 호남은 바로 그런 의미를 지닌 지역 중 하나다. 더불어민주당의 정신적 지지 기반이자 전통적인 권력의 중심으로 오랫동안 여겨져 온 곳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현재 호남의 상황은 당 내부에서도 적잖은 우려를 낳고 있다. 권리당원의 투표율이 이십삼, 이십구 퍼센트에 불과한 것이다. 이는 충청권, 영남은 물론이고 수도권인 서울과 강원, 제주 지역에 비해서도 현저히 낮은 수치다. 이 같은 격차는 단순히 기술적이거나 지리적 요인으로만 설명될 수 없다. 이것은 오히려 정치적 냉기류가 더불어민주당의 핵심 지역 내부에서 감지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신호다. 호남은 오랫동안 민주당 후보들에게 확고한 지지 기반이 되어왔고 모든 선거에서 중심적인 역할을 해온 지역이다. 그러나 지금 그 지역에서조차 당내 선거에 대한 관심과 참여가 낮다는 것은 심각한 경고다. 이는 당 지도부와 당원, 그리고 지역 주민 간의 실질적인 연결고리가 약해지고 있는 것이 아니냐는 의문을 낳는다. 명목상의 승리일지라도 전통적인 지지 기반으로부터의 강력하고 실제적인 후원이 결여된다면 그 승리는 매우 불안정한 것이 될 수 있다. 특히 이재명 대표가 향후 더 큰 정치적 대결을 준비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더욱 그렇다. 그 싸움에서는 지지율보다도 유권자들의 신뢰와 동원력이 결정적 요소가 될 것이기 때문이다. 호남은 왜 이재명에 무관심한가? 차기 선거를 앞두고 한국 정치권의 분위기가 점차 뜨거워지고 있는 가운데 정치권과 전문가들의 관심을 끄는 현상이 있다. 바로 더불어민주당의 대표이자 진보 진영의 간판 인물인 이재명 대표에 대해 전통적 지지 기반인 호남 지역 유권자들이 냉담한 반응을 보이고 있다는 점이다. 민주당의 텃밭으로 불리는 호남에서조차 미온적인 분위기가 감지되면서 그 배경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이재명 개인, 호남과 궁합 맞지 않았다. 전문가들이 지적하는 핵심 요인 중 하나는 이재명 대표 개인에 대한 호남 지역 유권자들의 정서적 거리감이다. 그는 과거 여러 차례 선거에서 민주당의 강력한 브랜드 덕에 높은 득표율을 기록했지만 이는 정당 지지도에 기댄 결과였을 뿐 인물에 대한 지지는 상대적으로 약했다는 분석이 많다. 호남 유권자들은 전통적으로 온화하고 겸손한 리더십, 정치적 안정성을 중시하는 성향을 지닌다. 반면 이 대표는 강한 추진력과 결단력, 때로는 논란을 자아내는 발언 등 강한 개성으로 잘 알려져 있다. 이러한 스타일은 호남의 정치적 정서와는 다소 결이 다르다. 이재명 대표의 정치적 리더십과 호남의 정치적 문화 사이의 미묘한 불일치가 그에 대한 감정적 거리감을 낳고 있다는 평가다. 거리감 느껴지는 선거 전략. 이재명 대표의 최근 선거 전략 또한 호남 유권자들과의 연결 고리를 약화시키는 요인으로 꼽힌다. 특히 고령층이 많은 호남 지역 특성상 후보자의 직접적인 소통과 현장 중심의 유세 방식이 중요하게 받아들여진다. 그러나 이 대표는 정책 발표를 주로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 간접적으로 전달하는 방식을 택해왔고 공개 발언이나 언론 노출도 최소화하는 전략을 취하고 있다. 이러한 방식은 젊은 세대에게는 효과적일 수 있으나 전통적인 방식의 소통을 선호하는 중장년층 유권자에게는 거리감을 유발할 수 있다. 공청회, 시민간담회, 대면 유세 등 직접 접촉을 통한 소통이 부족하다는 점에서 이 대표가 유권자와의 정서적 연결을 소홀히 하고 있다는 인식을 심어주고 있는 것이다. 최근 한국 정치 지형은 혼란과 갈등이 지속되는 양상을 보이고 있다. 더불어민주당 내부 역시 분열과 잡음이 끊이지 않는 상황이다. 이러한 국면에서 여러 논란과 사법 리스크를 안고 있는 이재명 대표가 민주당의 심장이라 불리는 호남과의 관계 복원에 뚜렷한 노력을 보이지 않고 있다는 점은 유권자들의 실망을 더욱 키우는 요소다. 호남 유권자들은 단순히 진보적 이념을 대표하는 정치인만을 원하는 것이 아니다. 당내 갈등을 조정하고 정치적 안정을 이끌어낼 수 있는 통합형 리더에 대한 기대도 크다. 그러나 이재명 대표는 이러한 기대에 명확히 부응하지 못하고 있다는 지적이 많다. 호남 유권자들의 이재명 대표에 대한 무관심은 단순한 선거 전략의 실패로 보기 어렵다. 그것은 후보자 개인과 지역 유권자들 사이에 감정적 간극, 정치적 기대감의 불일치, 그리고 소통 방식의 차이에서 비롯된 정치적 단절의 결과일 수 있다. 이 대표가 호남의 신뢰를 되찾기 위해서는 디지털 전략만으로는 부족하다. 직접 만나고 듣고 호남 고유의 정치적 정체성과 정서를 진심으로 이해하려는 자세가 절실하다. 이재명, 개헌 입장 변화.
전략적 유연성인가, 정치적 압박의 결과인가. 최근 정치권의 주요 이슈 중 하나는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개헌에 대한 입장 변화다. 과거 그는 개헌 문제에 대해 국민의 민생과 관련이 없다며 단호하게 선을 그은 바 있다. 그러나 최근 광주를 방문한 자리에서 그는 돌연 개헌을 지지하는 발언을 내놓았고 나아가 지방선거나 차기 총선을 구체적인 시간표로 제시하기까지 했다. 정치 메시지에서 주목할 만한 전환. 이 대표의 갑작스러운 입장 전환은 그의 진정한 의도가 무엇인지에 대한 다양한 추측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일부 정치평론가들은 이번 변화가 단순한 철학적 전환이 아니라 정교하게 계산된 전략적 행보라고 분석한다. 특히 호남 등 핵심 지역에서의 지지율 하락이 감지되고 있는 상황에서 이를 타개하기 위한 전술적 접근이라는 해석이 나온다. 호남은 오랫동안 민주개혁 세력을 지지해온 지역으로 권력구조 개편과 국가 시스템의 민주화를 중시해온 전통이 강하다. 이 대표가 과거에는 일정한 거리를 두었던 개헌 문제에 대해 이제는 선제적으로 추진 시점을 언급한 것은 해당 지역 유권자들과의 접점을 마련하려는 시도로 읽힌다. 정치적 메시지 전환에 그치지 않고 이재명 캠프는 전략적 수단으로 김혜경 여사의 등판이라는 조치를 취했다. 김 여사는 최근 호남을 방문해 종교계 지도자들과 시민사회, 지역 커뮤니티 인사들을 만났다. 정치인의 배우자가 선거전에 참여하는 일은 드물지 않지만 이번 행보는 특히 가족이 함께 국민 곁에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한 것으로 보인다. 그러나 이러한 가족 이미지가 호남 유권자들 사이에서 벌어지고 있는 정치적 신뢰의 간극을 메우기에 충분할지는 여전히 의문이다. 이는 단지 감성적인 표현이나 보여주기식 제스처로는 해소되지 않는 문제이며 후보자와 선거 캠프가 보다 구체적이고 일관된 행동으로 증명해야 할 과제가 되었다. 긍정적 신호인가, 전략 부재의 혼란인가. 선거 기간 중 메시지와 정책 방향이 조정되는 일은 흔히 있는 일이다. 특히 정치적 양극화가 심화되고 민심의 흐름이 유동적인 지금 같은 시기에는 더욱 그렇다. 그러나 입장 변화가 구체적인 실행 계획과 정책으로 이어지지 못한다면 오히려 유권자에게 일관성 없는 인상을 줄 수 있으며 이는 역효과를 낳을 수 있다. 현재로서는 이재명 대표의 변화가 진정한 정책적 전환점인지 아니면 정치적 압박에 대한 단기적 대응인지 단정하기 어렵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번 행보가 그의 대선 캠페인의 새로운 국면을 열고 있다는 점이다. 이제 그의 모든 발언과 행보, 전략은 유권자들, 특히 민주주의 전통에 자부심을 갖고 있는 호남 지역 유권자들의 날카로운 검증을 받게 될 것이다. 앞으로 이재명 대표와 그의 선거 캠프는 이번 입장 변화가 단기적인 정치적 선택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한 장기적인 전략임을 보여주는 구체적인 행동으로 유권자들을 설득해야 할 것이다. 내부 혼란 정책 자문팀도 붕괴. 이재명 캠페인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또 다른 문제는 정책 자문그룹 내부의 갈등입니다.
미래 정부에서 각자가 맡을 직책은 무엇인가에 대한 논란이 공개적인 갈등을 일으켰고 이로 인해 여러 차례 회의가 연기되고 정책 계획이 지연되었으며 이재명 후보의 집중적인 리더십 이미지가 약화되었습니다. 자문그룹이 아직 승리도 하지 않았는데 권력과 자리를 나누는 문제는 유권자들에게 불쾌감을 주는 것뿐만 아니라 이재명 후보의 관리 능력과 팀 결속력에 대한 의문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는 향후 대통령이 되기 위해 중요한 요소입니다. 전망과 리스크. 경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여론조사에서 선두를 달리고 있지만 이재명 후보는 안도할 수 없습니다. 호남 문제 외에도 그는 선거법과 관련된 혐의로 대법원의 판결을 기다리고 있으며 이는 불리하게 돌아갈 경우 후보 자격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야당, 특히 국민의힘 후보가 단합하고 효과적인 선거 연합을 만들 경우 상황은 뒤집힐 수 있습니다. 그때는 이재명 후보의 장점이 더 이상 압도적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